네, 안녕하세요. 팩트를 체크해주는 남자 팩트남입니다. 저희 클로봇 주주분들 금일 같은 경우에는 좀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 나왔죠. 그래도 3%대 시작으로 15%까지 띄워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희가 지금의 상승이 끝이 아니라는 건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금일은 거래량도 좀 많이 터져줬고 과매수 구간에서 다시 정상 범위 들어오긴 했지만 확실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까지 클로봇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겠죠. 그 부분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는 미리미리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 클로봇 방향성 확실하게 잡고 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수급 한번 볼게요. 자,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 들어왔죠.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 저희가 지금 노란봉투법 이 정책에도 관련이 돼 있는 게 바로 로봇 관련주예요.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금리 인하 진행 중이죠. 금리 인하의 수혜를 받는 섹터도 로봇 관련주이다. 그거에 대해서 양쪽으로 우리가 로봇 관련주를 안 볼 이유는 없는데, 그러면 개별적인 이슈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클로봇 누구랑 가장 근접해요? 자, 현대차다. 현대차. 현대차의 우리 로봇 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클로봇이랑 또 근접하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최고 등급의 고객 협력 관계가 바로 우리 클로봇이다. 그러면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가장 근접하게 엮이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이라고 우리 로봇개 있잖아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개. 이번에 스팟이 미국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공장에 투입이 됐습니다. 이 기사가 어제 나온 기사로서 오늘 시세를 준 이유가 될 수는 있어요. 뭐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도 실질적으로 미국에다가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클로봇이 안 그래도 국내 판권을, 스팟에 대한 국내 판권을 들고 있다 보니까 모멘텀적으로는 엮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클로봇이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이제 upside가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고 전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그 부분 같이 한번 짧게 시청을 좀 해볼게요. 자, 제가 4일 전에 찍어드렸던 영상이에요. 이 부분에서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1.5배로 좀 바꿔서 재생을 좀 해보겠습니다. 1.5배로 바꾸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 전에 주도를 했던 로봇 관련주들은 대부분 다 박스권에서 머물러서 돌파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그 중에서도 클로봇이 가장 upside가 많이 열려 있다는 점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보실 수 있고요. 매도의 관점에서 제가 명확하게 기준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자, 영상 내에서도 제가 명확하게 기준 잡아드리겠다 강조를 드렸고, upside 많이 열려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의 관점으로 충분히 봐야 된다 라고 강조드렸어요. 자, 그러면 영상을 찍은 날짜가 언제예요? 저희 4일 전이죠. 9월 3일입니다. 9월 3일의 주가를 한번 볼게요. 자, 9월 3일의 주가를 보시면, 자, 우리 종가 기준으로 19,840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주가 얼마예요? 22,000원이다.
영상 시청하시고 매수하셔서 10% 이상의 수익 구간은 발생됐을 거고, 오늘 상승률만 보더라도 15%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뭐 적어도 뭐 25% 정도의 수익은 찍혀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영상만 시청하셔도 이렇게 수익이라는 거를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가 있다. 그런데 클로봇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세 분출 전에 아셔야 될 거는 지금에 대해서 우리가 박스 구간에서 이제서야 뚫어낸 후에 다시 한번 저항 구간에 만난 상황이에요. 그런데 전의 구간과 지금의 구간은 명확하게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전에 꼭지점 구간을 볼게요. 우리 박스 구간에서 전에는 음봉, 윗꼬리 음봉 마감을 했죠. 자, 윗꼬리 음봉 마감. 그리고 그 다음에도 윗꼬리 음봉 마감. 그런데 지금 어때요? 윗꼬리 양봉 마감이다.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윗꼬리 양봉 마감이기 때문에 저는 이후의 추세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클로봇이 판권을 가지고 있는 이 로봇개가 미국에다가 본격적으로 미국 공장에 본격 투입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이 로봇이 사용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수주계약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이제 달라붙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지금 수급 자체를 보시면 기관이랑 외국인 쪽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 이유는 명확하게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 수급이라는 게 아무 이유 없이 수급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저희 9월 4일이잖아요. 9월 4일. 9월 3일까지 제가 장마감하고 매수 관점에서 담아야 될 구간이라고 말했던 그 매수 9월 3일 이후부터 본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럼 뭐예요? 저희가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가 결국에는 우리가 진입하기 좋은 저점 구간이었다라는 거. 그럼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럼 제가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을 때 어디서 추가적인 매수를 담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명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 전에 우리 주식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이 꾸준한 수익이겠죠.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텔레그램 안에서 세 가지의 종목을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 시간대라면 우리 직장인분들, 바쁘신 분들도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적극적으로 매수 가능하시겠죠. 그러면 저희 첫 번째 종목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이에요? 세진중공업입니다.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 세진중공업, 오늘 시가 기준으로 0.52% 시작으로 28%까지 강한 상승세 보여주면서 우리 엄청난 수익 오늘도 안겨준 종목이죠. 어떤 종목이에요? 우리 조선 관련된 종목입니다. 조선 종목은 아직까지 우리 미국 한미 관련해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고, 우리 마스가에 대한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아직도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우리가 추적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속적으로 강조드렸어요. 우리 세진중공업 오늘도 늦게 확인하셨어도 25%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었다라는 거. 자, 우리 분봉으로 좀 볼게요. 처음부터 장시작 이후부터 아주 그냥 강력하게 말아 올려주는 모습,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져줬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추세만 유지를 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세까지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제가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종목 같이 볼까요? 자, 클로봇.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드린 적이 있죠. 클로봇 분석에 대해서. 어떤 종목이에요? 우리 보스턴 다이내믹스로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협력 중에서도 이제 우리 스팟이죠. 스팟. 로봇강아지의 판권, 국내 판권까지 들고 있는 그런 관련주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에도 수혜가 되고 우리 최근에 노란봉투법에도 수혜가 되는 우리 로봇 관련주 중에 하나다. 클로봇 같은 경우 흐름 어때요? 볼게요. 저희 시가 3%대 가까이 시작을 해서 결국 15%까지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어요. 자, 우리 분봉으로 좀 볼게요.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라는 거. 우리 직장인분들 이 정도 구간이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시다. 이 정도도 수익을 못 챙긴다고 하면은 사실 주식에서 돈 계좌 다 빼야 됩니다. 주식 계좌에서 돈을 다 빼야 돼요. 이렇게 잡아줘도 수익을 못 내시면 그 부분 좀 강조 드릴게요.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적으로 좀 볼게요. 우리 뚫어야 될 곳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지금 뭐가 생겼어요? 저항 구간이 생겼다라는 거. 저항이 생겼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면서 한번 상승해 주는 순간부터는 어떤 랠리? 신고가 랠리가 펼쳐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로봇 관련주 금리 인하에도 지금 금리 인하 확률이 거의 100%에 육박하죠. 금리 인하에도 엄청난 수혜를 받는 게 로봇 섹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로봇 관련주는 봐야 되지만 재료가 있는 로봇 관련주들은 주도주의 역할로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클로봇이라고 분명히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자, 제 말은 좀 기억해 주시고 이 종목에 대해서, 클로봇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뭐 할 필요가 있다? 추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종목 뭐예요? LNC바이오잖아요. LNC바이오. 지금 시장에서 리투오가 난리입니다. 품절 대란이라고 해요. 품귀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리투오가. 그런데 우리 LNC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전날 상한가 묶였죠. 저희가 전날에도 우리 저번 주 금요일에도 LNC바이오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시가 5%대 시작으로 27%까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분봉으로 좀 볼게요. 우리 대응을 못할 수가 없는 상승 흐름입니다. 그냥 갖고만 있어도 27%까지는 무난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오늘 늦게 확인하셨어도 20%는 먹었을 거고, 우리 금요일날부터 따라오신 분들, 상한가 묶여있을 때 물량 지키고 계셨던 분들은 몇 프로?
50% 수익을 가져갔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세 종목, 세진중공업부터 클로봇, LNC 바이오까지 이 세 종목 제가 말씀드렸던 거 늦게 보셨어도 100만 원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수익 내신 분들은 500만 원까지도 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루하루 장 전에 말씀드리는 종목들의 상승률이 20%대 이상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지금 확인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까지 저희가 만들어 드렸다라는 거. 그러면 이 정도 말씀드렸으면 우리 텔레그램 방 입장 한번 해보셔야겠죠. 저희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는 거, 뭐 이모티콘 잘 눌리고요. 우리 위에 스크롤해서 9월 5일날 추천드린 거, 9월 4일날 추천드린 거 다 나와 있습니다. 입장하셔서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금일 말씀드린 세 종목도 100% 확률로 100% 승률로 수익 안겨드렸다는 점 강조드리고요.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저 영상마다 이렇게 링크를 남겨드렸어요. 영상 설명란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팩트남 전문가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나옵니다. 간단하게 딱 5초만 투자하셔서 우리 텔레그램 입장 그리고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이렇게 체크하신 다음에 신청 남겨주시면 돼요. 우리 입장 같은 경우에는 선착순으로 저희가 이번에 딱 50명만 추가로 받아볼 거예요. 50명만. 많은 사람에 대한 입장을 저희는 환영하지 않습니다. 딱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진심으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만 한정해서 선착순 50명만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서도 미리미리 신청을 해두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시청자분들이 수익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미리미리 잠깐 일시정지 누르신 다음에 신청은 해두시고 입장 신청해 두시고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클로봇 내용 이어가 보면 저희가 쌍끌이 매수가 들어온 시점에서 결국에는 다시 우리가 로봇 관련주를 잡을 때 앞으로 upside가 크게 열려서 치고 갈 만한 로봇 관련주들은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사실 매수의 관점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클로봇을 접근할 때는 명확하게 이 선을 봐야 됩니다. 고점 구간에서 맞고 떨어진 구간, 다시 한번 저항이 발생했어요. 저항을 발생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살짝 눌리는 구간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눌리는 구간이 와도 결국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담아줄 거라는 거는 저는 변함없는 생각이에요. 왜냐? 지금 구간에서 어차피 개인들은 투심이 윗꼬리를 달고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물량을 빼자라는, 매도를 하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청자분들 어때요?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도 순환매가 돌기는 하지만 이 순환 중에서도 가장 기대감을 받고 있는, 최근에 뉴스 기사가 뜨면서 미국 공장에 실제로 투입을 한다는 뉴스 기사가 나왔잖아요. 그 기사로서 우리는 기대감이 좀 더 살아있고, 제가 이 세력 지표 매수 관점에 대해서 매수 자리마다 저희 지표가 뜹니다. 그리고 매도 자리에도 지표가 노출이 돼요. 자, 이렇게 매도 자리에도 우리가 지표가 뜹니다. 매수 자리 뜨고 뜨고 매도 자리 뜨고, 이렇게 제가 설정을 좀 해놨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매수 이후엔 매도가 안 떴죠. 윗꼬리가 달렸음에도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집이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고, 이 매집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에서는 우리도 똑같이 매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매수 관점에서 클로봇이 조정을 준다고 했을 땐 적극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우리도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매수를 지금 이 일목 구름대 위에 상단 구간에서 지지 구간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매수의 관점으로 보셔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에서 우리는 매수를 꼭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 상단 부분에선 지지가 나온다라는 거. 여기서 섹터 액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 지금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지 구간은 명확하게 나올 거예요. 지금 추세적인 부분에서 로봇주들은 전부 다 자리를 지켜주면서 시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대해서 우리가 저점을 명확하게 판단할 줄 아셔야 됩니다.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구름대 상단이 명확하게 지지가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섹터 부분에서 섹터의 흐름이 망가지지 않는 이상 우리는 이렇게 지지 구간이 포착되는 순간부터 계속적으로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고, 결국에는 목표가 얼마? 1차적으로 볼 때는 4만원 보십니다. 1차적으로 4만원 보시면 되고, 뭐 증권가에서는 3만원 본다고는 하는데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몇십 조 단위로 지금 기업 가치가 매겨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클로봇이 목표가를 그만큼밖에 못 간다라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지금 구간에선 1조 정도는 나와줘야 됩니다. 클로봇 1조 정도는 나와줘야 된다. 그럼 지금부터는 뭐 한 100% 정도의 상승률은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보수적으로 4만원 정도 기준 잡고 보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 목표가가 그래요. 그리고 1차 매수 관점에 대해서는 이 구름대 상단에 대해서는 좀 노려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을 때 제가 히든 종목 남겨드린다고 했죠. 저희가 상승하는 종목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포착을 하고 공유를 드리고 있다고 영상마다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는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을 때 제가 히든 종목 우리 금리 인하에 맞춰서 바이오 종목으로 하나 준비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내용 확인하셔서 꼭 매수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이 뭐냐 하면 바로 바이오 종목입니다. 왜 바이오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이제 곧 있으면 글로벌적으로 금리 인하 진행되고요. 금리 인하가 진행됨으로써 바이오 종목이 최대 수혜 섹터로 주목을 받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기대 수익 자체가 5배에서 13배까지 upside가 열려있는 종목을 볼 거고, 간단하게 내용 보시면 신약 상업화 직전에 위치해 있고 매년 1,000억 매출을 달성시키면서 시총은 현재 1,000억대에 위치해 있다. 굉장한 저평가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지금 이 히든 종목으로 뽑은 이유는 세력들이 매집을 어마어마하게 진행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곧 있으면 뭐가 생긴다? 시세 분출 단계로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종목이기 때문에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예시를 좀 볼게요. 다들 아시는 종목입니다. 인벤티지랩이죠. 간단하게 상승형 매집 구간 두 가지를 표현을 해놨고, 이 상승형 매집마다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집을 진행했었죠. 자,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상승형 매집 1차 진행하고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하락형 매집 때는 개미털기를 진행하여 2차적으로 상승형 매집 진행하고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마지막으로 개미털기까지. 그리고 어때요? 거래량 같은 경우 기존보다 덜 터진 상태에서 작은 거래량으로도 엄청난 시세 분출이 나왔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저점 대비 5배 수익을 발생시켜줬어요. 자, 두 번째 예시 볼게요. 셀바스 AI입니다. 같습니다. 상황이 상승형 매집 1차 거래량 터트려주고 지루하게 하락형 매집 개미털기 진행해준 다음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마지막으로 동일한 거래량들로 시세 분출 몇 배? 7배 터트려줬다. 셀바스 AI 저점 대비 7배 수익 발생시켜줬습니다. 그럼 저희 히든 종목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엔 하락형 매집을 진행하면서 개미털기 진행했고요. 세력의 매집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상승형 매집 1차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하락형 매집 지루하게 끌어주면서 개미 한번 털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상승형 매집 2차까지 거래량, 역사적 거래량 만들어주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 직전에 위치해 있다. Upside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기대 수익 5배에서 13배 정도 기대하는 히든 종목, 바이오 종목 제가 선정을 해놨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잡아보셔야 되고, 제발 제가 미리미리 강조하는 거는 이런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터지면서 시장에서 주목 전에 자리를 잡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을 수 있어요? 저희 영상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상마다 링크, 무료정보방 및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 하면서 링크 하나 달아놨어요. 이걸 누르면 팩트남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체크를 하신 후에 체크하시고 성함 간단하게 홍길동, 그리고 연락처 010-1234-1234, 그리고 시청하시는 종목명 뭐 바이오 아니면 로봇, 클로봇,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제 영상 종목명 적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 적어주시고 여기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완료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히든 종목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히든 종목 챙기셔서 우리 2025년도 마무리 가장 큰 수익, 역사적으로 큰 수익 한번 같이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